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미국 부동산 리포트를 시작합니다. 계약 진행 중에 있는 주택 판매 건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엔에이알에 따르면 이월 pending home sales 지수가 전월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연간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주택 구매를 원하는 바이어들의 수요 감소 때문이 아닙니다. 주택 재고량이 사상 최저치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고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엔에이알에 따르면 주택 구매를 원하는 바이어들은 가까운 시일 내에 추가적으로 금리가 인상되기 전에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습니다. 바이어들의 주택 선택폭은 제한되어 있고 높은 집값 그리고 높아지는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승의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알 수석 경제학자 로렌스 유는 삼십 년 만기 고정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이천이십이 년 남은 기간 동안 평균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주택 수요는 여전히 높지만 집값이 높아지면서 높은 집값을 감당할 수 있는 바이어가 줄어들어 이천이십이 년의 주택 판매 건수가 지난해에 비해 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엔에이알 수석 경제학자 로렌스 유는 아직 주택시장의 경쟁이 치열하고 주택 가격이 치솟으면서 바이어들이 주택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상태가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셀러와 바이어는 모두 변화하는 시장 상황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김효지 부동산에 주신 관심 감사드립니다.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상담 육칠팔 삼공공 육일삼사 혹은 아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